안녕하십니까 아우님들, 뚝배기 관리사 서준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부분인데 남자들이 최소 하루에 꼭 한 번 해야 하는 행위가 있습니다. 바로 야동보기인데요. 머리 말리기입니다. 보통 우리들은 머리 말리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머리는 대충 말리고 나서 오로지 스타일링하는 것에만 집중을 합니다. 뚝배기를 멋스럽게 완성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머리를 말리는 건 우리가 매일 하고 있는 행위이기 때문에 잘못된 습관으로 머리를 계속 말리다 보면 모발과 두피의 손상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아우님들에게 올바르게 머리 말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 뚝배기를 쾌적한 환경에서 말리기 위해서는 준비물, 드라이기가 필요합니다. 게임에서 공격 아이템에 피흡, 공속, 치명타 등등 옵션이 얼마나 알차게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게임 플레이의 질이 달라집니다. 드라이기도 똑같습니다. 드라이기의 옵션이 얼마나 장착돼 있느냐에 따라서 아우님들 머리를 말릴 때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어떤 옵션들이 들어간 드라이기가 좋나요?
첫 번째, 외관이 이런 식으로 저의 존슨 마냥 한없이 웅장해야 합니다. 세련된 외관을 가진 이 드라이기의 이름은 발레라 드라이기인데, 발레라 드라이기를 보고 있으면 전두엽이 웅장해집니다. 두 번째, 뜨거운 바람을 보이는 것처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조절이 되는 드라이기일수록 좋은 드라이기입니다. 이건 정말 어마무시한 옵션입니다. 만약 나의 달팽이관이 예민한데 드라이기를 사용할 때마다 소리가 너무 크면 킹받을 텐데 일, 이, 삼 단계로 조절이 싹 가능해서 달팽이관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고, 저 같은 적당히 충들한테는 두 가지 옵션보다 중간을 고를 수 있는 강, 중, 약 세 가지 선택권은 아주 좋습니다. 내가 맵찔이인데 오늘 떡볶이를 조지고 싶다? 근데 만약 약한 맛, 매운맛만 있다면 너무 싱거우면 어떡하지? 너무 매우면 어떡하지? 굉장한 혼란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약한 맛, 중간 맛, 매운맛이 있다면 고민할 것도 없이 바로 중간 맛으로 조지면 된다는 거죠. 세 번째, 간편한 쿨 샷 버튼. 차가운 바람이 나오는 작동 버튼이 뜨거운 바람 나오는 작동 버튼과 분리돼 있어서 사용하기가 아주 편합니다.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다가 쿨 샷 버튼만 눌러주면 차가운 바람으로 바로 변경이 싹 가능하고 다시 떼면 뜨거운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뚝배기 관리사 입장에서도 일할 때 엄청 편한 옵션입니다. 네 번째, 드라이기를 무지성으로 사용하다 보면 드라이기 선이 꼬여서 굉장히 킹받을 텐데 이런 식으로 줄 꼬임 방지 옵션이 있으면 스트레스를 최소화시켜서 전두엽 건강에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잘못된 머리 말리는 습관 첫 번째, 머리를 말릴 때 너무 뜨거운 바람으로만 말리면 좋지 않습니다.
뜨거운 바람으로만 말린다.
뜨찬 바람을 섞어가면서 말려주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너무 뜨거운 바람으로만 말리면 두피와 모발에 자극이 많이 가기 때문에 두피도 더 예민해지고 모발도 더 푸석해지고 건조해집니다. 특히 반곱슬 모질은 너무 뜨거운 바람으로만 말리면 더 부시시하게 머리가 드라이됩니다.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다가 쿨 샷 버튼 눌러서 차가운 바람 번갈아 가며 두피와 모발을 말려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파마 머리를 말릴 때 뜨거운 바람으로만 말린다.
파마를 하고 나서 머리를 말릴 때 뜨거운 바람은 파마컬을 더 자연스럽게 만들고 차가운 바람은 파마컬을 더 탄력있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볼륨감 있는 게 좋은 분들은 너무 뜨거운 바람으로만 말리면 너무 자연스러워져서 볼륨이 죽어 보일 수가 있고 파마 유지 기간이 짧아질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자연스러운 게 좋다면 뜨거운 바람 위주로 말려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드라이기의 바람 방향을 생각하지 않고 말린다.
왜 미용실에서 말리는 거와 집에서 말리는 것은 차이점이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람의 방향성 때문입니다. 드라이기 바람은 위에서 아래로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말려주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미용실에서는 고객은 앉아있고 미용사는 더 높은 위치에서 드라이기 바람을 위에서 아래로 주고 있기 때문에 머리가 차분하게 드라이가 되는 거고, 우리는 집에서 무지성으로 아무 생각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아래에서 위로 말리니까 바로 개박살 나는 겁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